성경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좀 특별한 선지자예요. 우리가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나라가 분열이 되잖아요. 우리가 그거를 분열왕국 그래요. 그래서 남왕국을 유다라 그러고 북왕국을 이스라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개 보면 하나님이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실 때는 남왕국에 있는 사람을 쓰셔요. 북왕국에 말씀하실 때는 북왕국에 있는 사람을 쓰시는데 아모스는 달라요. 아모스는 남왕국 드고아 출신입니다. 남왕국 사람인데 북왕국에 가서 지금 선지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때는 우리가 역사적인 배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볼 때는 항상 역사적인 배경을 아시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걸 무시하고 성경을 접근하면 아전인수격으로 성경을 잘못 해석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대는 둘로 나눠졌다고 그랬잖아요. 남왕국은 웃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었고요. 북왕국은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라고 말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같은 가족은 아닌데 이름이 같아요. 그래서 동명이인인데 일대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여로보암이었고 지금 여기 나온 사람이 여로보암이에요. 사람은 다른데 이름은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편의상 여로보암 이 세 그럽니다. 남왕국은 웃시야가 통치를 하고 북왕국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를 하는데 이때가요. 이때가 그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번성할 때예요. 번영을 누릴 때입니다. 남왕국은 남왕국대로 굉장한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고요. 북왕국은 북왕국대로 굉장한 번영을 이루었는데 북왕국의 수도가 사마리아거든요. 사마리아에는 아주 돈이 넘쳐났다 그래요. 아주 뭐 먹고 마시는 것이 풍성해서 아주 흥청망청하던 그런 시대. 남왕국도 마찬가지죠. 남왕국의 수도는 예루살렘인데 여기도 역시 굉장히 풍성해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아주 넘쳐난 그런 시대예요. 바로 그런 시대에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경고하신 거예요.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모르고 말씀을 접하면 우리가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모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남왕국은 웃시야, 북왕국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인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풍성하고 아주 넘쳐나는 그런 시대에 하나님이 뭐라고 경고하셨나 한번 보세요. 팔 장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거기다 써놓으세요. 십일 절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고 하나님의 경고. 십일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제 곧 그들에게 어떤 날이 오는데 그게 바로 영적 기근의 날이 온다는 거예요. 영적 기갈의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 날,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히브리 문학에서는, 히브리어에서는 the라고 하는 하, 이 정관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다른 번역에 보니까 the days are coming, 그 날들이 지금 오고 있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이. 지금은 흥청망청 이렇게 먹고 마시고 놀고 흥청망청 하고 있는데 이제 봐라, 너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기근과 기갈이 온다. 한번 보세요. 또 어떻게 기근과 기갈이 오는가? 십이 절 시작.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영적인 은혜를 받으려고 사방을 다 다녀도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십삼 절 시작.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이게 기근의 날이 온다. 이 경고입니다. 이 경고예요. 흥청망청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봐라. The days are coming. 그날이 지금 오고 있다. 너희가 물을 구해도 얻지 못하고 너희가 음식을 구해도 먹지 못하는 기근과 기갈의 날이 지금 너희에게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가오고 있는데, 그날에는 젊은 청년들이 동에서 북으로, 북에서 서로 사방을 다녀도 그날에는 얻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게 뭐라고요? 경고입니다. 경고. 그날이 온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이 국가적으로도 이게 오늘 우리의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고요. 아니면 이전에 우리에게 주셨던 경고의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경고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경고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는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풍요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풍요로움을 넉넉하게 풍성하게 주실 때가 있어요. 때. 그때 가져야 할 자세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한 말씀은 아니었지만 여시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 그 예수님이거든요. 근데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이세요. 지금 우리가 먹고 마시고 누리는 거 이거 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거예요. 아멘. 그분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이런 거 못 얻습니다. 우리의 공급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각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이 공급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항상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공급해 주실 때가 있으면 이 공급을 중단하실 때가 옵니다. 틀림없이 옵니다. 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도 보면요, 은혜가 확 넘쳐날 때가 있습니다. 보는 것마다 은혜가 되고 듣는 것마다 은혜가 되고, 예, 또 육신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해도 하나님이 복 주시고 저거를 해도 복 주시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그 날이에요. 더 데이입니다. 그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이 그거를 닫으실 날이 와요. 아무리 애를 써도 은혜가 안 되고요. 아무리 성경을 봐도 성경이 안 읽어지고요. 아무리 성경을 봐도 성경이 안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걸 해도 안 되고 저걸 해도 안 되고 그런 때가 온다니까요. 풍요로울 때 흥청망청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것을 주셨을까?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 영적인 은혜를 주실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뭔가 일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 주실 때는요, 하나님 뭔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려고 주시는 거지, 놀고 먹고 흥청망청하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 주실 때도 하나님이 물질을 통해서 뭔가 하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지, 이걸 가지고 먹고 마시고 흥청망청 쓰라고 주신 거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참 안타까운 분들 많아요. 속으로 말은 하지만 제가 이래요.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하나님이 저건 아닌데 참 안타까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더 그러실 거야. 그거 아닌데. 내가 너에게 건강 준 거 그거 아닌데. 내가 너에게 지혜 주고 은혜 준 거 그거 아닌데. 내가 너에게 물질 준 거 그거 아닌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내가 곧 닫을 거다. 닫으실 때가 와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공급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분이 공급자예요. 그러나 그분이 닫으시면 아무도 못 열어요. 우리가 뭐 별수를 쓰고 별걸 다 해도 안 열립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닫을 때가 와요. 은혜를 주실 때가 바로 이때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 분명히 잘 관리해야 돼요. 은혜 받은 거 가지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은혜 주셨던 그거 가지고 엉뚱한 짓 하고 다니면 하나님이 닫으시는 시간이 빨리 와요. 하나님이 건강 주셨더니 건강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는 안 하고 엉뚱한 일 하고 다니면 하나님이 그 건강을 닫으시는 때가 바로 와요. 하나님이 물질을 공급해 주셨더니 그 물질 가지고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르게 방향을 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그걸 물질을 닫으시고 가져가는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저는 그런 분들 참 많이 봤어요. 여러분, 절대 내 게 아닙니다. 건강도 내 거 아니고요. 예. 그 물질도 내 거 아니고 이 지식도 내 거 아니에요. 그 은혜도 내 게 아니에요. 내가 무슨 남들보다 의로워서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한 가지 경고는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남왕국 유다는 웃시야가 통치하면서 정치, 경제, 사회가 굉장히 풍요로운, 북왕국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면서 정치, 경제 안정되고 풍요로워요. 자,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남왕국이나 북왕국이나 하나님께서 평화와 안정과 그리고 풍성한 물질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한번 말해보세요. 집에 계신 분도 말해보세요. 하나님 더 잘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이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풍성한 물질을 주시고 안정된 샬롬의 복을 주셨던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 더 잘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하나님 그렇게 주셨는데 정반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그날이 오고 있다. 그것을 닫을 날이 온다. 너희가 아무리 은혜 받으려고 해도 은혜 못 받는 그날이 오고 있다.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은 하나님 더 잘 섬기라고 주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 주신 것은 하나님 더 잘 예배하고 더 잘 섬기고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살라고 우리에게 주신 걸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main purpose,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인 거예요. 그걸 모르면 안 돼요. 하나님 미리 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신명기로 가봅니다. 신명기 팔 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다 말씀해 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일 절 십일 내가 시작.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뭐하래요? 삼가라. 조심, 경고예요, 경고. 십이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풍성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잊어버려. 이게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은금이 증식되고 내가 우양이 번성하고 내 소유가 많아서 풍성하게 질 때에 너는 조심해라. 내 마음이 교만해서 누구를 잊어버린대요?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제가 이렇게 보면요, 대부분의 곁길로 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요 때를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이 나를 왜 높이셨는가를 잘 몰라. 하나님이 나를 높이신 것은 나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잘 예배하고 더 잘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집중하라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주신 것은 그걸 가지고 나 유명해지는 데 쓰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 잘 예배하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 주신 것은 괜히 그 물질 가지고 교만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거 한순간에 가져갔어요. 저는 그런 거 너무 많이 봤어요. 하나님이요, 한순간에 그냥 탁 닫아버리니까요, 며칠 안 가서 싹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절대 자만할 거 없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네. 자, 한번 여쭤, 여쭤보겠습니다. 답을, 답은 다 똑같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아닙니다. 이건 주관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더 잘 섬기라고. 너무 쉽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더 잘 섬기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더 잘 섬. 근데 너무 쉬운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원래 쉬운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응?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성하게 주셨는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이걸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의 진보를 이룰 것인가, 그런 고민 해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아모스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더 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더 예배 잘 드리겠습니다. 핑계대지 않겠습니다. 코로나 이런 거 핑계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죽으면 죽어도 예배 잘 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제가 예배 정말 잘 드리겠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물질 주신 거 제가 주인 아니고 주님이 주인이신데 주를 위해 잘 쓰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주신 은혜, 이것도 제가 남들보다 의로워서 주신 것이 아니라 내 공로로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목적이 있어서 주셨으니까 하나님, 제가 이거 잘 쓰겠습니다. 아멘. 우리 목요 집회에 오시던 두 분이 천국 가셨어요. 한 분은 우리 교회 목요 온라인 방송에 오셨던 분인데 박춘희 전도사님하고 함께 우리 교회 너무 교회가 그립다 그래서 한 서너 달 전에 오셨던 분인데 그분이 그 다음 주인가 암인데 천국 가셨어요. 그리고 우리 영어 예배 오시고 목요 집회 오셨던 또 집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어제, 어제죠? 그저껜가? 어젠가 가셨어요. 천국 가셨어요. 우리 측근에 있던 가까이 계시던 분들이 이렇게 불려, 하나님께서 불러가시는 것을 보면 누구도 살았다고 하는 말을 못해요. 우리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 부지시켜 주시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지 절대로 자만하고 교만할 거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정말 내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이전보다 더 주님을 잘 예배하고 섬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이게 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요, 그날을 대비해야 돼요. 우리가 건강할 때, 건강하지 못할 때를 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물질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 부어주실 때, 물질이 오지 않을 때를 위해서 대비를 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을 때 열심히 그날을 준비해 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가 옵니다. 말도 어눌해지고요. 시력도 안 좋아지고요. 예. 우리가 걸음걸이도 못 걸을 때도 와요. 그날을 미리 위해서 대비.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그 낙타, 저 보세요. 낙타. 저 우리는 저 혹이라고 하는데 혹이 아니고요. 육봉이라고 합니다. 봉. 두 개 있는 낙타를 쌍봉 낙타라고 그러고요. 저 뒤에 있는 낙타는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봉 낙타라 그래요. 백과사전을 찾아봤어요. 저 낙타는 낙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 낙타는 왜 육봉이 있을까? 무릎을 보면 무릎은 지금 저기에 잘렸는데 무릎이 아주 그 어, 군살이, 굳은 살이 배겨 있어요. 이 낙타는요, 사막에서 운송수단입니다. 자동차도 못 가는 그런 뜨거운 사막에서 낙타는 가요. 먹을 것이 그리고 마실 물이 없는 상황 속에서 낙타는 삼십 일에서 육십 일을 생존한다 그래요. 근데 그 비결이 어디 있느냐? 저 육봉에 있다는 육봉. 저기 육봉에 있는 게 저게 뭐냐면 지방이랍니다. 지방. 지방. 그래서 마실 물이 없을 때, 먹을 양식이 없을 때 낙타는요 그냥 주저앉는데, 그래서 낙타 무릎이 여기 굳은 살이 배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육봉 속에 있는 지방질을 꺼내서 단백질화 한다는 거예요. 그게 수분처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저걸 보면서 정말 큰 영적인 이 인사이트, 통찰력을 얻었어요. 야, 바로 저거다, 저거다. 우린 낙타만 또 못한가? 낙타는 모든 것이 풍성할 때 다 자기 몸에 육봉에 저장하는 거예요. 저게 혹이 아니에요. 저 저장소입니다. 저장소. 육봉에, 단봉이든 쌍봉이든 육봉에 다 저장했다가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양식이 없을 때는 그냥 바로 무릎을 꿇는데요. 그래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냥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육봉 속에 있는 그 지방을 꺼내서 단백질화 하면서 그거를 이렇게 되새김질한다 그러죠. 체내에서 그런 기능이 있는가 봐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코로나가, 코로나 전염병 시대가 참 힘든 것도 있지만요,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때일 수도 있어요. 우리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보는 거예요. 우리 어디 갈 수 없잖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지 않을까? 우리는 낙타를 생각해야 돼요. 하루하루 그냥 보내지 마세요. 정말 소중한 시간들이에요. 이거 가면 다시 오지 않아요. 성경 읽으세요. 낙타처럼 우리가 성경 읽을 수 없을 때가 옵니다. 곧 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육봉 속에 성경을 많이 채워넣어야 돼요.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와요. 여러분, 기도도 우리가 이렇게 목소리 나오고 정신이 이렇게 괜찮을 때 이 기도할 수 있는 거지, 정신 온전하지 못하면 기도 줄도 안 잡혀요. 못해요. 그러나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어쩌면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힐 수도 있어요. 그때를 대비해서 낙타의 육봉처럼 영적인 창고 속에, 우리의 영적인 창고에 많이 저장해 놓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요, 기도를 많이 저장해 놓은 사람은요, 환난 날이 오잖아요. 넉넉히 이겨냅니다. 근데 기도가 저장되지 않은 사람은 그날이 딱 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우왕좌왕해요. 좌절하고 낙심하고 믿음 떠나고 하나님 없다 그러고 막 이럽니다. 누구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험 들고 이러는데 그게 저장되지 않아서 그래요. 은혜가 저장되지 않아서 그래요. 얼마나 좋아요. 어디 갈 수도 없어요, 우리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교회, 학교, 집, 교회, 학교, 집 갈 데가 없어요. 가도 안 돼, 또 위험하니까. 제가 확진돼 버리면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 갑니다. 식당도 안 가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여기서 해먹어요. 그런데 반대로 굉장히 많은 것을 준비해요. 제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시간들이 많으니까 말씀 연구도 풍성히 하고 나름대로 준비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이 시간을 놓쳐버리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많은 것들을 준비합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물질이 생기는 대로 흥청망청 쓰는데 나중에 보면 그런 분들은요, 나중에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아이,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살지 뭘 노후를 걱정하냐고. 그 맞는 원리거든요. 근데 제 주변에 보면요, 은퇴하고 힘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누가 오만 원도 안 줘요. 어느 교회에서 뭐 이렇게 오만 원씩 뭐 드릴 테니까 오라 그러면 줄을 서 있다니까요. 아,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저장을 해놨어야지. 어떻게 보면 믿음 없는 소리 같으죠. 우리가 노후 대책 세운다는 것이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는데 무슨 노후 대책을 세우냐? 근데 믿음으로도 세워야 되고요. 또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노후 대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을 주실 때 그때 조금씩 조금씩 절약해야 됩니다. 우리가 먹을 거 다 먹고 마실 거 다 마시고 쓸 거 다 쓰고 입을 거 다 입으면 안 돼. 요즘 이 젊은 세대들의 생활 방식이 굉장히 우리하고 틀려요. 여러분, 저장해야 됩니다. 난 젊은이들에게 그걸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있다고 흥청망청 쓰지 마라. 이제 그 물질이 들어오지 않을 때가 온다. 그때 가서 누구에게 손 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괜히 그, 그 안 좋게 그 손 벌리면 어떻게 하냐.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영적인 저장을 많이 합시다. 단봉 낙타보다는 쌍봉이 좋겠죠. 그죠? 한 번 더 띄워줘 보세요. 이 쌍봉 낙타, 아, 이렇게 저 뒤에 있는 단봉보다는 쌍봉이면 더 좋겠죠. 그러면 한 달 갈 거 두 달 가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저장소에 말씀을 많이 저장하세요. 그리고 기도를 많이 저장하세요. 은혜를 많이 저장하세요. 우리가 그렇지 못날 그날이 오고 있어요. 그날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 받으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기도하겠습니다.